다니엘 오십구 후엠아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구일. 목사님과 권사님들과 점심 약속을 했다. 무릎 기도굴이 열리는 것을 알면서도 식사하고 와서 기도해야지 하면서 편한 마음으로 약속을 해버렸다. 생각해보니 지금 나에게 중요한 것이 기도인데 그것도 알아차리지 못하고 우선순위가 뭔지도 모르고 약속을 해버린 것이다. 나의 개인적인 욕무에 더 신경을 썼음을 깨닫습니다. 저희 경솔함과 무지함과 분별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저희 실생활의 모습이 이런 모습입니다. 주님, 이제부터 하나님이 기준이 되고 하나님 일이 우선순위를 항상 마음속에 새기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저희 삶을, 일상을 신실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